어, 설마 시크릿인가요? 어? 뭐야? 사야 돼, 인형.
너무 크진 않아, 근데.
아싸. 나 그, 아니야, 뒤에 더 있어.
근데 한 개 나왔네?
근데 나 여행 갈 때 백팩에 달고 갈 거야. 이것만, 이 애들만 있는 거 맞겠지?
아!
아, 박스가 이쁘게 안 뜯어지는데?
이래서 칼 들고 다녀야 돼.
왜냐면 여기 절취선이 이렇게 돼. 똑같아. 어쩔 수 없다. 짜잔. 설!
껌이야?
얘가, 얘인가 봐.
아, 얘인가 보네.
아, 난 내심 이 해가 나오길 바랬는데.
아, 진짜.
그래도 얘 안 나왔으면 했는데 잘 됐다. 아, 난 내심 제일 예쁜 거는 해라고 생각했는데. 짜잔!
맞네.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어, 귀엽네.
퀄리티 괜찮다, 맞지?
어.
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엉덩이. 엽니다. <laughs>
뭐가 나올까요?
와, 귀여워. 귀여워. 아, 이렇게 눈 쪼랑쪼랑 뜨고 있으니까 너무 귀여워. 속눈썹도 있어. <laughs> 이거 파우치래, 인형.
음, 우리 집에 있는 거잖아.
잠깐만. 어, 이거는 뽑아야겠다. 하나, 둘, 세 개. 하나 살까? 이거 하나 할까? 너무 귀엽다. 그치? 키링.
음.
케이팝. 맞지?
자기가 찾는 거 있는 거 봐봐.
그, 너무 크다.
아, 저 디즈니랑 그거 한 거네? 만 그거, 이거 피규어는 파는구나.
아, 이거 품절이네. 나 이 새우 너무 갖고 싶은데. 새우 너무 귀엽지 않아?
맞네.
옆에 이것도 귀엽다. 다 귀엽네, 피규어. 아, 피규어까지는 안 돼.
근데 얘네 진짜 귀엽다.
지금 내 삼만 칠천 원이나 비싸. 근데 얘네도 사두는 게 맞을지. 얘네는 네 개네.
음.
네 개, 아, 다섯, 여섯 개다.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진짜 좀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인기 많아질 것 같은데.
아, 너무 귀여운데, 그치? 근데 얘 하나 더.
귀엽잖아.
근데 얘는 어떻게 들고 다녀? 너무 큰데?
음. 가방에 달고 다녀야지.
가방에 난 다 미니백인데? 얘 봐봐. 아가다, 완전 아가. 귀여워.
항상, 항상 그랬잖아.
사만 원이야.
아, 그때 가서 샀어야 했는데 하면서. 그 다음날 또 오고.
사만 원이나 하는데? 사만 원? 사만 원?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히트다, 히트.
히트다.
근데 얘 어떻게 들고 다녀? 너무 크잖아.
아니 그냥 그 보관만 하면 되잖아. 키링거리에. 나는 얘랑 얘가 제일 낫다. 이 둘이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그런 말 하지 마, 그러면.
예? 아, 검색을, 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방금 그거는 큰 도날드다. 아, 데이터가 잘 안 되네.
사는 건 확정이야?
<laughs> 아마도. 어, 얘는 안 움직이는데. 자기는 뭐, 느낌이.
뭐, 뭐, 뭐? 아, 네 개 중에? 내가 고르면은? 음, 원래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무게는 비슷한 것 같은데?
왠지 지금 못 사면 못 살 것 같아.
어, 맞아. 이런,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 나는 얘.
얘? 왜?
어, 얘가 좀 더 무거운 것 같아.
왜?
거의 비슷하긴 한데. 뭘 가지고 갖고 싶은데?
그런 거 말하면 안 돼.
아, <laughs> 아니, 뭐 알아야 내가.
품절이야. 이거 사야 돼.
아니,
그런 거 말하면 안 돼.
아, 예, 예. 아, 난 저거, 저거 땡긴다.
뭐?
저거 탐난다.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우는 거?
아니, 아니, 아니.
뭐?
이거, 이거, 이거.
이게 뭐?
미쳤다. 옵티머스 프라임이랑 콜라보라니.
아, 또 큰 내고.
이거 하나 살만한데. 옵티머스 프라임 간지잖아.
그러면, 근데 이런 거는 품절되면 진짜 구하기 힘들어.
맞아.
하나 사,
예?
하나 사.
솔직히 얘 나 진짜 갖고 싶은 거 보여줄까?
뭐?
예, 예.
왜?
걔 크잖아.
도날드가 완전하잖아.
걔 크잖아.
그냥 크면 다, 사, 다 갖고 싶어?
아, 그건 아닌데? 뭐 나올까?
아,
다 괜찮아.
맞아.
그렇지? 다 귀여워.
다 귀여워. 난 절대 말 안 하거든.
어, 맞아. 뭐 하고 싶었어?
뭐, 뭐, 뭐 하고 싶은지 절대 말 안 하려. 아니, 아직 말하면 안 돼.
아, 나오고 나서.
자기 카드, 카드 봐봐봐. 먼저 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먼저 봐줘. 일단 시크릿은 아니지.
어, 시크릿 아니야.
자기가 원한 건 아니야? 자기가 바랬던 게 이거랑 이거였나?
아,
이거랑 뭐였지?
내가 원했던 거? 이거랑 이거.
이거 두 개는 아니지? 둘 다?
뭐, 근데 뭐 나쁘진 않아. 괜찮아. 괜찮은 것 같은데.
뭐야? 시크릿 아니야? 네. 뭐야, 얘잖아.
주인공, 주- 맞아, 맞아. 연기 한번 해봤어, 어때?
잘한다. 난 그래서 사실 얘인 줄 알았다. 얘도 사실 바랬거든. 나 얘가 one pick이야.
아, 아, 원픽이었어? 아.
헐. 막상 뽑으니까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귀여운데? 그리고 엄청 안 크다. 그리고, 맞지?
난 어, 어. 너무 귀여운데? 생각보다 너무 귀여워.
괜찮네. 잘 어울리네.
하나 더 사고 싶다. <laughs> 그치만 거의 어, 사만 원이라는 가격이.
아, 사기 잘했지?
미키가 나왔어.
응.
만져봐.
팝마트,
이것 봐. 이것도 너무 귀여워.
그 이번에 주문한 건 뭐죠?
이번에 이거 스컬판다 겨울, 겨울 교향곡 하고 하나 뭐 빛의 정원인가? 예쁘다.
오, 같은 시리즈야? 다른 시리즈지?
같은 캐릭터의 다른 시리즈.
다른 시리즈.
예쁘지?
어, 얘, 얘는 좀 약간 예쁘다.
얘 진짜 예쁘지?
어.
근데 얘도 다른 애들 보면 예뻐.
예쁘지?
음. 그 내가 맞춰볼게.
난 뭐 갖고 싶은지 말 안 할 거야.
내가 맞춰볼게.
<laughs> 맞춰봐봐.
자기는 얘랑 얘 정도?
어, 어, 응, 어.
아니면 얘. 이렇게 세 명. 세 명 중에 하나 아닐까.
그 다음 여기는?
여기는 뭐 뻔하지. 얘 주인공.
주인공은 없어.
아니 여기 메인에 걸려있는 애가 얘 아니야?
<laughs> 메인에, 아, 그러면 맞지?
얘잖아. 맞잖아. 아... 얘랑 아, 얘 말고는 조금 애매하네. 얘 말고는 잠깐만 있어봐.
왜 애매해? <laughs> 카메라를 좀 잘해줘.
가만 있어봐. 얘랑 얘, 얘, 얘.
응, 응, 응.
뭐, 아, 이 네 명, 뭐, 이 세 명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네 명? 일 것 같은데.
음, 오케이. 뽑고 나서 말할게.
오케이.
<laughs> 됐어. 자,
이제 막 거자.
얘는 놔둘게.
아, 내가 볼게.
봐봐. <laughs>
음. 아, 잠깐만.
너무 격하게 뺏어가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뭐야? 왜? 설마? 시크릿?
잠깐만. 아니.
시, 설마 시크릿? 안 볼게.
아.
<laughs> 뭐야?
오케이.
아니, 나중에, 나중에 해야 돼?
뒤집어놨어. 일단 뒤집어놨어.
얘를 먼저 까고 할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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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자.
내가 갖고 싶을 것 같다고 예상한 거 있어?
일단 개인적으로 나는 되게 귀여운 것 같아. 되게 괜찮아.
아, 진짜?
아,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어, 괜찮은 것 같아.
뭐, 있는 애들 중에 제일 잘 나온 것 같아.
진짜?
어.
그러면 자기가 첫 번째로 픽한 얘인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 물론 이 그림이랑 뭐 카드랑 또 실물이랑 다르겠지만은 카드만 봤을 때는 오, 되게 좋다.
진짜?
음.
일단은 그럼 얘를 까볼게. 난 사실 얘보다 얘 갖고 싶었거든?
맞아, 맞아. 맞지, 맞지, 맞지.
근데 얘를 하나 산, 사고 오프라인에 가서 있으면 또 사려고 했는데 없어서 사려, 온라인에서 또 하나 더 사려고 보니까 품절이었다.
역시 살 때 바로 사야 돼.
그래서 그냥 이걸 사버렸다. 그래.
눈 깜짝할 사이 품절이라니까 요즘에.
야, 얘도 끝나. 얘는 얘 인형도 나오시고, 샤, 봐줘.
아, 잠깐만 뒤집어져 있거든.
보면 어떡해 내가? <laughs> 뭐야?
음, 오케이.
오케이? 열어볼게요.
어디 열어볼래? 아니면 카드 먼저 볼래?
카드를, 아니야, 그냥 이걸 열어볼까?
아, 열어볼래? 오케이.
이걸 열어볼게. <laughs> 긴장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시크릿이면 어떡해? 왜?
이것도 열자.
왜? 이게 별로야?
이것도 열자. 아니, 일단 이것도 열자.
이거 시크릿인가?
나쁘지 않아.
아, 그런, 그 반응이 조금 그런데. 응? 어? 아! 아!
내가 찍었던 피액에서 안 나왔어.
맞네. 눈이 근데 움직이나? 어, 눈이 움직인다, 이렇게.
아, 맞네. 매직아이네. 매직아이라고 그러나? 그, 이거 움직이는 거.
아니, 여기 안구를 넣은 거지.
아, 그러니까 이거 이름, 이름 있는데 움직이는 거.
이거 약간 그, 그, 그거, 관절 인형, 구체 관절 인형처럼 눈이 안구가 들어가 있네.
매, 음, 음.
어, 근데 예쁜데?
예쁜데? 어. 실물이 괜찮네.
어, 하나 더 살 걸 왜 하나만 샀을까? <laughs> 아, 짠.
실물 괜찮네. 이, 이 카드, 그러니까, 어, 훨씬, 훨씬 낫네.
어, 이 사진보, 이 카드보다 이게 훨씬 예쁘다.
카드 보고 나 좀, 조금 별로일 것 같다 생각했는데.
어, 이뻐.
실물이 훨씬 낫네.
너무 이쁜데?
사진빨 못 봤네.
어, 얘, 어, 너무 이쁜데? 아, 하나 더 할걸. 하나 더 할걸.
품절이죠?
지금 또 풀- 아직 품절인가? 너무 슬픈데? 나는 사실 원래 뭐가 원픽이었냐면, 난 좀 자기가 너무 잘 맞춘 것 같아.
어. 맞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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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랑 이, 이 노란 애들도 실, 아, 얘인가?
맞지?
얘.
어.
약간 얘도 이렇게 노란 계열 애들이 완전 노, 쨍하게 노랗지 않고 좀 곰돌이처럼 이쁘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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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미지랑 달라.
곰돌이 컬러처럼. 얘도 생각보다 처음에 사실 딱 뽑았을 때 조금 <laughs> 실망했거든. 근데 막상 눈도 이렇게 하고 하니까 아니 너무 유리같이 이쁘다.
그러니까 실물이 훨씬 낫다.
응, 너무 예뻐. 일단 어, 설마 시크릿인가요?
다른 애들도 예쁘게.
<laughs> 일단 뜯어볼게.
아, 잠깐만. 내가 처음에 뭐 자기 뭐가 좋아할 것 같다 그랬지?
얘, 얘, 얘. 이렇게.
맞아.
어, 둘, 세 개.
세 개.
어, 이 중에 있어?
음, 일단 까보자. 까보자.
없어?
까보자 일단. 어떤 것 같아?
뭔데 이거?
어떤, 내 지금 리액션 보고 어떤 것 같아?
어? 어, 아니, 없는 것 같아.
있는 것 같아? 파악했네. 내 리액션.
근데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거 나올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근데 또 뽑았는데 예쁠 수도 있구나.
읽을 수 있지. 또 그림이 다르니까.
아, 어? 뭐야? 뭐야, 시크릿이야! 어? 뭐야? 어, 시크릿이야!
시크릿 맞지? 아니 이게 나도
맞아. 아니, 이게 뭔가 해서 난 처음에 이 빨간 얘를 봤어. 뜯을 때. 이거.
어
그래서 얘가, 아, 이 빨간색 얘인가? 얘 머리 꽁다리인가 했는데, 뭐야, 시크릿이야!
아니 그냥 나도 처음에 이제 이미지를 봤는데 이걸 봤잖아.
어? 한 번만 해?
이걸 봤잖아. 이걸 봤는데 아니 이 빨간색이 보이니까 난 이 빨간색이 여기서 얘밖에 없잖아.
어. 이거 너무 이렇게 <laughs> 매정하게 치는 거 아니야?
아니 어, 빨, 얘밖에 없잖아.
어.
그래서 얘인가 싶었는데 얘랑 어 달라 이 이미지가. 어 뭐지 싶었지. 그 시크릿인가?
아니, 시크릿이야. 대박. 나 시크릿 뽑은 적 처음이야.
아 저도요. 처음 봤어 시크릿.
아니, 근데 한 번만 해?
내 말이
어, 소름 돋아. 뭐야?
대박이다. 이건 시크릿 예쁘다. 맞지?
어. 아니, 너무 이쁜데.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이런 거 뽑을 때 시크릿 나올 거 생각, 기대도 안 하거든?
아 나 솔직히 말해서 나 솔직히 얘기해서 시크릿 없다 생각해.
와, 뭐야? 어. 아니야, 있잖아, 여기.
그냥 그거 없다 생각했어. 그냥 시크릿에서 없는 걸 생각했거든.
제가 뽑았습니다. <laughs> 제가 뽑았습니다. 와, 뭐야, 시크릿이 나왔어. 대박. 뭐지?
그래서 난 이거 시크릿 보는 사람들이 있나 실제로. 좀 이건 좀 말이 안 된다. 시크릿 어떻게 나오냐 싶었는데 진짜 대박이네.
아니, 시크릿을 뽑았어. 어, 어떻게.
이건 진짜 예쁘다. 시크릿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진짜 예쁘다, 그치?
너무 예뻐. 얘는 못 달고 다니지. 잠깐만, 하나 더 뽑아야겠다. 나 휴대폰 갖고 와서 주문 좀 해야겠다.
아, 아 주문도 하겠다고?
어, 기다려봐. <laughs>
아 진짜 대박이다. 근데 얘는 원래 팔이 없나? 팔이 없는 시리즈인가?
네?
팔 얘도 팔이 없잖아.
글쎄, 그런 거 궁금해한 적은 없어서.
얘도 팔 아니 아 팔 있네.
어? 이것도 폼 돌려서 나한테 시크릿이 오고 끝나버렸네.
아
여러분, 안타깝게 됐습니다. <laughs> 아, 어, 아, 너무 예뻐.
이거는 오프라인에 매물 있는지 봐야겠네. 아니,
사진, 실물보다 카메라 빨이 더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난 실물 예쁜 것 같은데?
그래?
음.
아, 예뻐, 예뻐.